네.
음성 메시지가 도착했대요. 음성 메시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빈이 형, 재명이에요. 오늘 팬미팅 잘하고 있으시겠죠? 오늘 직접 가서 응원을 하면 너무너무 좋았겠지만 저도 형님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바쁩니다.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또 축하드립니다, 형님. 요즘 형 진짜 몸도 마음도 정말 정말 지칠 시기지만 우리 탑세븐과 그리고 사랑빈 분들이 있기에 행복하시죠? 대답하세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형은 늘 잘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해요. 그리고 그만 좀 우세요. 뭐 오늘도 당연히 울었겠지만, 그쵸? 무튼 축하드리고 곧 봐요. 사랑합니다. 곧 봐요. 야! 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으로 와요, 앞으로, 앞으로 와세요.
네네네.
앞으로, 앞으로. 아, 진짜 많이
와. 우와, 주황불로 다 바뀌었어요.
뭐야, 갑자기
초록색이다, 초록색.
우리 재명이 색깔로.
색깔이 바뀌었네?
우와.
와, 아니 어떻게 오게 됐어요?
아니, 제가 이제 여기 근처에서 합주를 하다가 이제 용빈 형이 이제 팬미팅인 거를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녁에 저도 일정이 있어서 아, 너무너무 아쉽다 했는데 합주가 너무 감사하게도 일찍 끝나서 딱 찍어보니까 한 30분 걸리더라고요.
오, 네, 네.
그래서 아, 그러면 서프라이즈로 와야겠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제 마음대로 그냥 몰래 와버렸습니다. 용빈이 형은 절대 모르게 와보려고.
용민님 진짜 놀랬죠? 진짜 몰랐죠?
이 편지 썼다 하길래 좀 눈물 나더라고요.
응. <laughs> 그렇게 울지 말라고 했는데.
아, 진짜 우리 재명이가 이래요, 여러분.
아니, 이제 저 말고 다들 일정이 있는데 저는 안 바빠가지고 <laughs> 용빈이 형 이거 억지로 스케줄에 끼워 넣어서 매니저랑 같이 왔거든요.
진짜로? 너무 감사하다.
이야,
가까운데 또 안 올 수가 없잖아요.
너무 고맙네요.
야, 마지막으로 한마디 또 해주세요.
네.
네.
야, 진짜 우리 재명이가 저를 엄청 좋아합니다. 네. 네, 형 노래 이거 어떻게 해요? 노래 이거 어떻게 불러요? 진짜 너무 너무 귀엽잖아요. 우리 재명이 잘생기고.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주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 용빈 형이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겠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형이 진짜 많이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빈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더 사랑해 주시고 어떻게 보면 결국 용빈 형이 저희 탑세븐의 지주예요. 정신적 지주, 진이기 때문에 용빈 형이 잘 돼야 저희도 잘 된다고 생각하니까 사랑빈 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용빈이 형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재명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 그래서 사실 뒤에서는 이렇게 왔는데 용빈이 형하고 듀엣을 한번 하고 가야 되지 않겠냐.
오!
근데 이게 뭐 당장 제가 진짜 마음대로 왔거든요. 그래서 MR도 준비가 안 돼.
그러니까 마음대로 온 것 같긴 해요. 예, 편하게 오긴 했어.
그래도 나름
아, 자, 알았어. 장난 아니야.
예쁘게 하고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노래를 직접 불러드리지는 못하지만, 감사합니다. 못하지만 직접
아까보다 낫잖아. 예.
불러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저희 용빈이 형 남은 이 여러분들과의 팬미팅 시간들이 다들 행복하시고 또 기쁘고 또 사랑스러운 그런 팬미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다들 감사합니다.
둘이 옆으로 붙어봐요. 사진 한번 찍자. 둘이 붙어봐요.
네, 사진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와! 와! 됐습니다. 우리 또 깜짝으로 하신 우리 재명님에게 박수 한번 드릴까요?
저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laughs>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저 가요. 안녕.